네, tum신이 반갑습니다. 혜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바로 제가 지난번에 정말 개꿀잼이라고 소개했던 게임, 바로 숨바꼭질, 블럭 숨바꼭질 게임을 제가 한번 해볼 거고요. 바로 게임 참가해서 게임 진행 중이에요. 게임 진행 중입니다. 다음 게임도 참여합니다라고 돼, 돼 있죠. <clears throat> 근데 나는 왜 게임이 진행 중입니다. 왜 게임이 진행 중이에요 라고 읽었지? 바보 아님? 인정? 어, 인정. <laughs> 일단 제가 혼자 좀 열심히 해서 이십삼 레벨까지 좀 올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올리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음, 솔직히 여러분들한테는 이십삼 레벨 올리는 게 쉬울지 모르지만은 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뭐 게임충이라 보시면 <laughs> 죄송. 나는 여기서는 숨는 게 오히려 재밌어요. 그 찾는 것보다는. 금목걸이 사물 바꾸기가 여기 있더라고요, 밑에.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 사물 바꾸기를 안 써가지고 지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기계. 뽑기 기계 같은 경우는 아케이드 쪽에 있겠죠? 아케이드 쪽에. 뽑기 기계를, 너 음료수 가라. 너 음료수 가라. 야, 음료수 가라. 이거, 이거 은근 이런 데 있어도 안 걸려. 은근. 은근 여기 두 개 있으면은? 두 개가 있으면은? 두 개 있으면은? 야, 은근 이거 안 들키네. 오케이. 맞추고 여기서 한번 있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찾을 수 있을지. 야, 이거 현승이 예쁘다님이 좀 잘하시고 센즈머저님도 잘하시네요. 야, 이번에 술래 잘한다. 야, 벌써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와, 진짜 대단하다, 술래들. 설마? 설마? 아, 이게 그리고 이게 그 몇 번마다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뭐야, 숨는 사람들은 잡히면은 그 몇 번에 한 번씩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사물 부활이 뜹니다. 그래서 이십 코인을 주면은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사물 부활이 뜹니다. 그래서 사물 부활을 제가 좀 사용해서 백이십 레벨까지, 아, 백이십이란다. <laughs> 문 백이십이야. 백이십 초 남았는데 이십삼 레벨까지 왔고요. 정말. 야, 근데 이게 안 들키네, 은근. 가라, 가라. 야, 두 명 남았죠, 이제?
과연 잘 찾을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안 게, 술래랑, 아, 술래랑 관전자란다. 숨는 사람과 관전자의 대화는 그 술래들한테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여요. 모두 안녕하세요. 뜬금 인사. <laughs> 뜬금, 뜬금. 리얼 뜬금. 야, 이제 나만 남았어? 혼자 남음. 야, 혼자 남음. 과연? 와, 진짜 못 찾는다. 와, 진짜 이거 떨리네. 진짜 이거 왜 이래 떨리냐. 미치겠네. 야, 괜찮아. 일 등. 나이스. 어우. 나는 지하맵. 여기서는 숨는 게 무조건 나와야 돼. 여기서 무조건 숨어야 돼. 아, 술래잖아. 이거 진짜 잡기 굉장히 힘든데. 난 이런 게, 이런 게 숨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오케이. 이런 하수도로 숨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나는 좀 맵을 좀 기억하고 숨은 사람 찾으세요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맵을 외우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은근 이런 데 숨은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요 밑에도 잘 봐줘야 돼. 요 밑에 은근 숨은 사람들이 많단 말이지. 오케이. 이렇게 다 확인해주고. 여기도 상자 두 개, 여기 밑에 하나, 여기 하나. 오케이. 이렇게 외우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대충 외워주고. 오케이, let's get it! 넌 뭐니? <laughs> 바보 아니야? 여기 원래 책이 있어? 아, 있구나. 체력 먹어야지. 오케이, 체력 회복되었고, 개굴. 여기에 확인. 확인 들어갑니다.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고, 여기에 있었고, 원래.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네. 오케이, 나이스. 상자. 찾아주고. 여기 원래 상자 있니? 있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너 되게 어색하게 있다? 이건 아니네. 오케이. 찾았고.
여기에 또 잘 찾아봐야 돼. 여기 이게 있었나, 짐술애가? 야, 이거 때리면 안 되고 이걸 때려. 아니네. 야, 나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죽네. 잘못 때리면, 한 번만 더 잘못 때리면은. 잘해야겠는데? 이 분 남았고. 진짜 잘해야 되겠다. 요건 있었다. 요건 있었어. 신중하게. 어디 갔어? 야, 이게 한 번 때리면 죽어가지고 신중하게 못 때리겠다. 신중하게 때려야 돼. 저 상자 내가 잡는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이제 세력 하나 찾고. 야, 이거, 야, 무빙 잘하네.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거 진짜 무빙 잘한다, 얘. 야, 무빙에 졌다, 내가. 와. 이건 제가 보기엔 술래가 진 것 같네요. 네. 저는 다른 빠른 채널 변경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서버로 이동을 하거든요. 오케이. 와, 찾았네. 마지막에. 나는 바로 다음 게임이 진행, 다음 게임이 진행되겠죠. 다음 게임이야, 다음 게임. 오케이, 번화가. 아, 야, 이거는 진짜 이 맵은 술래가 훨씬 유리한 맵이어서. 술래 걸려라, 술래. 술래! 입간판? 입간판으로 숨기 좋은 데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한번 이렇게 숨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한번 숨어보자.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여기 이렇게 한번 숨어보고. 오케이, 좋아. 여기 있는 거야. 좋았어. 오케이, 숨바꼭질 시작됐고. 빨리 숨어야 되는 저분은. 과연 저를 찾을 수 있을지. 술래들이 과연 저를 찾을 수 있을지. <clears throat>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막판으로 해야겠는데? 응.
과연 저기 술래 오고 있죠 지금? 술래 저기 오고 있죠? 어, 지나치고. 오케이. 나쁘지 않고. 관리소 잡혔고요. 오, 오, 지나쳤고. 오케이. 지금 이제 술래가 좀 줄어들고 있죠? 제발 못 찾아라. 술래는 체력 다섯 칸 있어서 잘못 치면 방금 제가 앞전에 했던 판처럼 어, 죽죠. <laughs> 체력을 다 써서. 제발 지나가라. 그렇지, 지나가고. 근데 이 입간판이 진짜 은근 안 들키는 게, 이런 거 자세히 안 봐요 사람들이. 뭐 이제 네, 이런 입간판 같은 경우 자세히 안 봅니다 사람들이. 뭐 이제 뭐 다른 건 좀 자세히 보는데 맞나? <laughs> 뭐라는 거야. 제발 찾지 마라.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라 지나가라. 와, 내 뒤에 바로 지나갔어. 이거 진짜 긴장감이 진짜. 와, 대단합니다 긴장감. 자, 순간 내 뒤에 지나갔을 때 진짜 순간 진짜 놀, 진짜, 진짜 놀랐어. 와. 술래 한 명 또 체력 다 썼죠, 지금? 제발 들키지 마라. 제발, 제발. 가라. 좀 가줘라, 제발 좀. 제발 좀 가줘라. 안 돼. 어, 안 돼. 제발. 빨리 가라, 좀. 간 거 맞지? 간 거. 야, 내 뒤에서 잠수 타지 마! 야, 내 근처에 잠수 타지 마! <laughs> 미치겠다, 이거 진짜. <laughs> 진짜 미치겠다. 제발. 야! 진짜, 아까워. 야, 이거 삼 일 안 뜨냐? 야, 진짜 한 번 어디 숨었어? 야, 어디 숨었냐? 이거 좀 봐야겠다, 내가. 열받아서라도 봐야겠다. 어디 숨었길래요? 아, 차, 잡혔네. 일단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마지막 결국 술래 좀 승리구만. 아, 승리구만. 아, 열받아.